영화 시간 좀 남았으니까 눌러나 보자. 그래. 잠깐만, 잠깐만. 와, 너무 이쁘다, 진짜. 와, 80만원. 아, 지금 60 사이즈 없죠? 있어요? 하나 있어요? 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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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이게 호날두가 신는 거거든. 이게 지금, 와, 진짜 예쁘지? 저 60 한번 보여주세요. 왜? 아니, 시간 좀 남았잖아. 그냥 보기만 할게. 아, 안 살, 몰라, 몰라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대박 가볍다. 저 이걸로 결제해주세요. 뭐 하는 거야? 아, 내가 언제 무슨 맨날 축구화만 사. 저번 달에 네 200일 챙긴다고 사지도 못했는데. 아, 이건 다른 거야. 이건 호날두가 사는 거 신은 거라고. 아, 진짜 되게 뭐라 그러네. 아, 결제해주세요. 아이씨, 뭐 하는 거야? 아이, 좀 놓으라고. 아, 내가 이거 사달라 해서 내가 산다 했지, 내 거. 아, 씨, 진짜. 이렇게 결제해주세요. 아, 누가 아, 미안. 어디가? 야! 아우씨! 아, 내 돈 주고 내가 산다는데 난리야, 난리가, 씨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자기야! <laughs> 미안해, 자기야!